그 오늘은 크림 진 코디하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제가 그냥 입고 싶어서 미리 잡본크린징 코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대단한 건 없고요 참고로 재킷은 169니까 참고해주시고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 코디는 크림 컬러가 무난하게 잘 녹아드는 네이비 컬러의 가디건과 안경을 착용해서 조금은 지적여 보이는 가디건 코디를 연출해봤어요 혹시 주말에 이성과의 약속이 있으시다면 그대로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he's 두 번째는 요즘 같은 날씨에 활용하기 좋은 셔츠를 활용해 봤는데요. 크림 컬러가 거의 모든 컬러를 잘 흡수하다 보니 이런 버건디 컬러의 상에도 잘 녹아드네요. 컬러가 쨍하진 않지만 살짝 튀는 감이 있어 블랙 컬러의 슈즈로 전체적인 코디의 톤을 조절해 봤네요. 세 번째는 조금 바보같아 보이는 프린팅의 맨투맨을 활용해서 코디를 해봤는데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맨투맨 컬러가 쨍하죠. 이럴 땐 톤다운된 패션 자파를 활용해 주시면 튀는 컬러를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어요! 네 번째는 보는 것만으로도 청량감이 넘치는 그린 컬러의 니트를 활용해서 대놓고 본 분위기 한번 내봤어요. 또 니트 하나만 착용하면 너무 침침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럴 땐 포인트 슈즈와 모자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섯 번째는 비교적 가벼운 느낌의 코디입니다. 매번 삐까뻔쩍하게 꾸밀 순 없잖아요. 그래서 나일론 소재의 민드 파카를 매치해서 어디 멀리 나가지 않을 때 착용하기 좋은 꾸안꾸, 집안 마실 룩을 연출해봤네요 여섯 번째는 라이더입니다 지금이기엔 더울 것 같아 동인을 하려고 했는데 올봄은 유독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네요 제 생각엔 다음 주 초까지는 라이더 추격이 가능할 것 같으니까 입을 수 있을 때 입어주세요 I'm so is She's 일곱 번째는 블레이저를 활용해 봤어요. 또 크림의 카키 컬러 바레이션이 그렇게 좋거든요. 그래서 아웃포켓이 포인트가, 포인트가 되는 블레이저와 크림 진, 그리고 톤온톤의 컨버스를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톤이 조화로운 코디를 연출해 봤네요. 여덟 번째는 봄의 대표 아우터 청자켓을 활용해봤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청자켓 코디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그럴 땐 그냥 자켓에 버튼을 잠궈서 이너를 최대한 가리고 슈즈와 모자를 활용해서 코디를 해주시면 비교적 손쉽게 청자켓 코디를 할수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아홉 번째는 린넨 소재의 워크 자켓을 착용해 봤어요. 파키와 크림 컬러의 케미는 말할 것도 없고 이렇게 자켓의 원단마저 포근한 봄에 맞는 린넨 소재의 자켓을 활용해 주시면 실제로도 시원시원한 봄 코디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 맞아요. 여기까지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지막은 트렌치 코트를 착용해봤어요. 크린징과 베이지 컬러의 코트를 착용할 땐 이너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처럼 블루 톤의 이너 셔츠 그리고 모자를 활용해 주시면 전체적인 컬러 조합을 자연스럽게 뺄수 있답니다. 역시 마지막은 포인트 슈즈로 끝! And I want somebody, and I want her body. Cause she want my body? Could she want somebody? Who wants everybody? I'm different. wants everybody. I'm different. So is everybody. She's different. And I want somebody.